이강민의 잡지사 십이월호 두 번째 페이지. 로욜라 메리마운트 대학교 영화학 학사이자 서던 캘리포니아 대학교 대학원 언론학 석사에 빛나는 이 시대의 지성인 <laughs> 역사 스토리텔러 썬킴 씨와 썬문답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김석사 썬킴입니다.
아, 석사킴.
석사킴이죠.
예.
네.
아, 아주 긴장하는 마음으로 이번 한 주를 시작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선생님, 이번 주 금요일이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 성적 발표일이라고 하는데요. 어, 지금도 뭐 구등급제로 성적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 저 때도 그랬는데 뭐 선생님은 뭐 에스에이티를 치르신 건가요? 네.
일단 한번 그 공개를 하시죠. 우리 편집장님은 몇 등급이셨습니까?
예.
<laughs>
과목별로 나오잖아요.
과목별로, 네.
예. 저는 이거 하나 말씀드립니다. 외국어는 만점이었다.
외국어, 아랍어 시험 치셨죠?
예. <laughs> 아니, 아니. 영어.
영어.
영어는 만점이었다. 예, 요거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는, 저는 솔직히 에스에이티 세대죠. 에스에이티를 봤죠.
어, 에스에이티 세대는 아니고 그냥 에스에이티를 보신 거. 우리나라에 에스에이티 세대가 어디 있어요?
아, 그러네요. 아, 엠지 세대 약간 약간 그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예. <laughs> 예.
<laughs>
오늘 왜 피아노 건반 덮개를 메고 오셨냐고.
아니, 왜 사람들이 다 이게 빨간색을 보시면은 이 피아노 건반 덮개로 보시나, 이렇게 무드가 없어.
예. 네. 아, 영창에서 나오셨나?
네.
예, 예, 그렇군요.
<laughs> 영창에 한번 들어가실래요?
<laughs>
이게 크리스마스는 곧 이어서 약간
아, 크리스마스라서 벌써부터 이걸 메고 다니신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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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한 아이였나 나쁜 아이였나. <laughs> 네.
<laughs> 그렇군요. 마침 올해 또 성탄절이 썬문답하는 요일이더라고요. 그때 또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네.
에스에이티 세대의 썬킴 씨와 오늘은 아, 이제 수능은 끝났지만 진짜 대입 레이스는 지금부터가 시작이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수시 이 차와 논술, 면접, 마지막 정시까지 수험생 여러분 끝까지 힘내시라고 오늘 썬문답에서는 입시 전문가 김선영 선생님과 함께 입시 제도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선생님, 우리나라에서 본격적인 대학 입시 언제부터 시작됐나요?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씀을 다 믿으셔야 돼요.
어,
아, 그리고 어, 지금 뭐 우리나라 입시 역사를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나라만큼 입시가 많이 바뀌고 복잡한 나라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저도 뭐 에스에이티를 봤지만 일단은 에스에이티, 그러니까 우리 지금 수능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에스에이티, 말 그대로 Scholastic Aptitude Test, 직역으로 하면 수학 능력 시험이거든요.
음, 네. 어, 그렇구나. 어.
그거를 약간 차용을 한 거고, 어, 미국의 입학 사정관제가 있거든요.
네. 네.
그것이 우리 학생부 전형.
음.
그리고 또 면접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의 바칼로레아라고 논술 시험이 있거든요.
아.
그것도 세 가지 시험을 동시에 보는 굉장히 복잡한, 좋은 거 다 끌고 왔어요.
우리가 다 끌어다 왔구나. 어, 그렇구나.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본격적으로 이제 입시가 현재 우리가 보는 현대적 입시는 언제 시작됐냐면은 어, 놀랍게도 일제강점기 때 우리나라가 한반도에 대학이 하나밖에 없었던 거 아시죠?
네. 아, 하나밖에 없었습니까?
하나, 딱 하나. 대학이 하나밖에.
어, 어느, 어느 대학이죠?
경성제국대학이요.
아, 그래요?
어?
어.
많은 분들이 뭐야?
예.
뭐 연대, 이대, 고대는 없었어? 네.
이, 당시 이, 이화여전.
<laughs> 예. 네. 이 화법 뭐야? <laughs> 많은 분들이 연대는 없었어?
<laughs>
네. 이건 뭐야? 예. 어.
연희, 연희전문대학교, 보성전문대학교, 다 전문학교였지 대학 타이틀은 경성제국대학밖에 없었거든요.
네. 예예. 어. 음. 아, 그렇군요.
딱 하나.
예.
그러니까 지금의 대학로에 있었던.
음.
그러다 보니까 전국적으로 여기 들어가려고 경쟁률이 지금은 명함도 못 내밀 정도로 어마무시했습니다.
아.
그때 그 시험 과목이 딱 세 가지가 있었거든요.
네.
경성제국대학교 입학을 하려면은 어, 국어, 그러니까 일본어죠.
예. 예. 예.
그리고 수학, 그리고 영어, 이 세 과목을 보고 경성제국대학에 들어갔는데 지금 우리가 영어 시험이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음. 음.
원어민이 와도 못 풀잖아요.
그렇죠. 아유, 어렵죠. 예.
옥스퍼드 박사가 와도 우리 수능 못 풀잖아요.
어, 기괴해졌어요.
<laughs> 네.
예.
그 시작점이 이 경성제국대학교의 그 입시 때문에 그래요.
아, 그래 왜요, 왜요? 예.
저도 그 나름 한때 영어 전문가로서 경성제국대학교 영어 시험을 한번 제가 봐서 풀어봤거든요.
아, 그럼요. 예.
못 풀어.
<laughs> 경성제국대학 영어 시험이 전해져 내려옵니까?
아, 있어요, 지금도요.
아, 그래요?
네.
어.
셰익스피어의 고어를 이리 꼬고 저리 꼬고 저리 꼬고 어떻게든지 변별력 테스트 떨어뜨리려고 만든다.
아. 아.
네.
아.
그러니까 그게 이제 우리의 현대식 어, 대학 입시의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죠.
아, 그렇구나. 그래서 좀 실용적이지 못한 이제 교육으로 갔구나. 예.
그리고 이제 그 우리가 사십오 년도 해방 이후에 아, 이제 각 대학별로 알아서 뽑는 이른바 본고사의 원형이 시작이 됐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본고사라는 게 이제 대학에서 자체로 문제도 내고 알아서 뽑는 시스템인가요?
그러니까 대학 스스로 자기들 알아서 우리 학교 학생을 우리가 뽑는다 이거예요.
어, 예.
A 대학, B 대학, C 대학 다 문제가 다르고 시험이 달라요.
어, 네.
우리는 이 성, 이런 이 방식으로 학생, 학생 뽑겠다.
어.
요게 이제 사십오 년 이후에 이제 우리나라의 그 전문 학교가 대학교로 승격이 되면서 본교사의, 아, 본고사 이제 그 이 원형이 시작되면서 난리가 났어요.
네. 음.
이 통일이 안 된 거예요, 이게.
예예.
그러다가 이게 야, 뭔가 이거 이 정리가 필요하겠다라고 하면서 어, 이 그 국가고시 제도가 들어갑니다.
음. 네. 국가고시. 아.
이게 그, 어, 육십이 년도에 이제 그 박정희 정권 때 실시가 된 것인데
아, 예예.
나라에서 통일된 시험을 실시할 거니까 이거를 본 다음에 그런 다음에 학교 대학에 이제 그 지원을 하세요 라고 했는데 이거를 당시 이제 그 정부에서는 이걸 실시하면은 나름대로 이제 그 객관성이 이제 보장되니까 국민들이 이걸 좋아할 줄 알았어요.
네. 예. 예. 어. 네. 네.
근데 곧 실패를 해요.
예, 그쵸. 왜 실패했죠?
기득권층이 이걸 싫어했어.
기득권층은 어.
아, 뭐야. 본고사 같은 경우에는 이 통일된 스탠다드가 없으니까 어이 김 교수, 김 총장, 우리 아들 좀 본고사 이 문제 어떻게 해가지고 좀, 좀, 좀 받아주쇼.
예. 예. 아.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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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뭐 이런 게 통했는데 딱 국가가 스탠다드 시험을 실시해버리니까 이 뭐야.
아. 예. 네.
그럼 우리 아들 뭐 에프엠들 시험 보고 대학 들어가란 말이야. 이거 뭐야?
어.
하도 기득권층이 반발하다 보니까
뒤에서 약간 구린 작업을 하던 기득권층이 이제 그거 못하게 되니까 국가시험을 육십이 년도부터 국가고시, 국가고사가 도입되니까요.
그렇죠. 그게 이제 기득권층의 반발로 유야무야 돼버립니다.
어.
이게요.
음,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초창기에는 어떤 국가고사 시스템이 제도가 자리 잡지 못하고 약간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악순환이 반복됐던 것 같은데요.
네.
어, 근데 이제 당시 치열한 입시 경쟁이 대학 진학에서만 있었던 건 아니라고 합니다. 선생님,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laughs> 중이병보다 무섭다는 국육병이라는 게 있었다고요.
참 국민학교 오랜만에 들어보네요.
<laughs> 국민학교 나오셨죠?
<laughs> 네, 저 국민학교 나왔습니다.
네, 소학교 아니시고.
소학교라니요, 지금.
전 초등학교 초딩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야, 이게 아, 이른바 고교 평준화가 된 것도 칠십사 년도예요.
음, 칠십사 년. 음.
그러니까 칠십사 년도 이제 고교 평준화가 됐는데 그 이전만 하더라도 다 국민학교에서 중학교 올라가려면 중학교 입시 봐야 되고 중학교에서도 고등학교 올라가려면 또 고등학교 입시를 봐야 되고.
네. 아. 아, 시험으로, 중학교마저도 시험으로 들어갔구나.
그렇죠. 근데 봐봐요.
어, 예.
어, 물론 바람직한 얘기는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최종 목표는 이른바 최고 명문대잖아요.
네. 명문대, 예.
그 명문대를 많이 보내는 고등학교는 명문 고등학교겠죠.
예.
그 고등학교를 또 학생을 많이 보내는 중학교는 명문 중학교겠죠.
명문 중학교겠죠. 예.
이 중학교에 보내려고 국민학교 때부터 아이들 야 공부하라고 너 그 공부 안 하면 너 그 중학교 못 가.
아. 아.
이러다 보니까 아이들 뭐 밤새 각성제까지 아빠 아빠 나 코 흘리게 해요.
예.
코 흘리게는 마 각성제 먹고 너 중학교 그 중학교 가야 가야 돼요. 우리 지,
아파, 아파, 나 코 올리게. <laughs> 예.
코 삼켜 그냥. <laughs>
아, 코, 코 대신에 각성제를 삼켜야 했다. 아, 육십, 칠십 년대 때 유행한 각성제들이 나오는데요.
아유,
당시 뭐 아나뽕, 타이밍, 카페나, 자만화정 이런 이름의 각성제 혹시 드신 분들이 구독자 중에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심지어 국민학, 예.
저는 솔직히 먹었어요.
아, 드셨어요, 저 중에? 어, 예.
그러니까 제가 중학교 때 때는 뭐 저기 당연한 밤새기 위해서는 뭐 방금 말씀하셨던 그 각성제 알약이에요.
예. 예. 좀 뭐 그냥 약 같은 거예요?
그거 약국에서 그냥 팔았어요.
아, 예, 예.
합법적이어서 그 당시에는요. 먹었는데도 잠이 오더라고요.
<laughs> 그치.
<laughs>
의지, 결국 의지 문제죠.
의지 문제죠, 네.
심지어 당시 국민 학생들이 입시가 괴로워서 가출을 하기도 하고요. 음독을 하는 일도 있었다고 하니까 그 중학교 진학의 압박이 굉장했던 시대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유.
아, 그리고 이렇게 과열된 입시 경쟁이 결국 이제 사달이 나고 마는데요. 이른바 무즙파동이라는 게 벌어진다던데 무즙파동이 뭔가요, 선생님?
무즙파동.
음.
천구백육십사 년. 참 석유파동은 들어봤어도 무즙, 무즙파동은.
무즙. 어.
천구백육십사 년 아직까지 중학교 입시, 고등학교 입시가 있던 시절에 당시 서울 지역 중학교 입시 시험 문제에 이런 게 나왔습니다.
예. 네.
실제 어, 기출 문제예요.
아, 기출문제 유튜브에 띄워드렸는데, 아, 저 때는 타이핑을 안 하고 직접 손글씨로 썼네요, 문제를.
손글씨로 쓰고 저걸 일일이 등사기로 밀었죠.
예.
<laughs> 한 땀 한 땀 정말 공들여 쓴 시험 문제지.
야, 읽기도 쉽지 않습니다.
자, 당시 어떤 문제가 나왔냐면 주, 서울 지역 중학교 입시 문제예요.
네. 네. 네.
여러분도 한번 풀어보세요.
네.
다음 중 빰 빰빰 빰빰빰빰빰빰 빰빰빰.
빰빠라밤 빰빰.
우리 편집장님 때도 장학 퀴즈가 이거였나요, 시그널?
아니죠. 이건 워낙 이제 클리셰니까 이 음악은. 예.
어, 그때도 저기 차인태 선생님께서 엠씨.
아, 저는 골든벨 세대예요. 예, 골든벨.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예.
자, 다음 중 엿기름 대신 넣을, 넣어 엿을 만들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예. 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에요.
음, 네.
정답은 디아스타제가 정답이었거든요.
디아스타제라는 성분인 거죠.
디아스타제가 그렇죠.
예, 예.
근데 무즙이라고 선택한 학생들이 있었어요.
아, 보기 중에 무즙이 있었다.
근데 틀렸거든요, 이게요.
예. 예.
일단 오답 처리가 됐어요, 이거를.
답은 디아스타제니까.
답은 디아스타제니까.
예, 예.
근데 일부 학부모들이 반발한 겁니다.
어.
이거 뭐예요, 이거?
예.
무즙 가지고도 엿 만들 수 있다니까요. 그래서 서울시 교육청은 안 됩니다. <laughs> 디아스타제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
야, 이보시오.
어.
무즙 가, 아니, 무즙 가지고도 엿 만들 수 있다니까.
어. <laughs> 야, 예.
그래가지고 실제로 학부모들이 무즙을 가지고 엿을 만들었어요, 이거를. 그래서 서울시 교육청을 찾아간 거예요, 지금 자료 화면 보이면.
어, 야, 옛날 사진 나오네요.
그래서 무즙 가지고 엿을 만든 다음에 이걸 그 교육청 담당자한테 보여준 거예요.
예. 예.
그러면서 했던 말이, 아니, 이거 한 엿 드셔보쇼.
예.
엿 먹어봐요. 엿 먹어봐.
아, 여기서.
엿 먹어보라고. 해서 나온 표현이 엿 먹어봐. 아, 그 욕이 아니에요.
라는 설이 있다고 합니다.
네.
예. 아, 그렇고. 아, 근데 이게 저 학부모들이 순 억지를 부린 게 아닌 게 실제로 무즙에 그 정답인 디아스타제 성분이 들어있다라는 거예요.
그, 아니, 실제로 그래가지고 무즙 가지고 엿을 만들어 갔다니까요.
예. 예. 아, 그러니까 문제에 엿기름 대신 쓸 수 있는 거를 물어보면 저 같아도 이게 그냥 성분인 디아스타제보다는 왠지 재료 개념인 무즙을 충분히 골랐을 수 있을 것 같거든.
네. 음. 그걸 초등학생인 우리 편집장님이 아셨을까? <laughs> 아, 예.
아하, 그렇군요. 예. 아, 이래서 무즙파동이 <laughs> 교육감에게 어, 엿 잡수시라라고 했던 무즙파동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설상가상으로 삼 년 뒤에는 창칼 파동이라는 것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건 또 뭡니까?
정말 창칼 파동.
네.
어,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
예.
목판화를 새길 때 창칼, 끌이죠.
네. 음.
창칼을 바르게 쓰는 방법은 무엇인가? 지금 일, 이, 삼, 사가 나와 있잖아요.
예, 창칼 그림과 함께. 예.
창칼 그림. 정답은 일 번이라고 정해졌어요.
어, 예.
뒤에서 앞으로 민다예요.
아, 그 창칼을 뒤에서 앞으로 민다.
앞으로 민다.
예.
그런데 경기 중학교 한 학교에서
네네.
앞 잡아가지고 뒤로 끈다도 인정을 해준 거예요.
인정. 어, 자기 마음이지. 예.
저기 마음이 솔직히 내가 내가 이렇게 만든 내 예술의 자유인데.
어, 예. 예, 예술의 자유인데. 예.
그래가지고 저기 두 개가 이제 복수 정답 처리가 된 거예요. 경기 중학교만.
아, 예. 예.
그럼 당연히 저 문제 때문에 탈락한 학생도 있었겠죠.
어.
그래가지고 학부모가 경기 중학교를 찾아가가지고 교장 나와!
네. 네. 어.
교장 나오라고!
어, 야.
교장을 감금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아, 교장을 감금시켰다.
아,
야.
그렇군요. 또 소송전까지 이어졌다고 합니다.
패소했다고 합니다. 네.
예. 자, 이렇게 무즙파동에 창칼파동, 이런 연이은 파동에 결국 천구백육십팔 년 정부는 중학교 입학을 무시험제로 바꾸겠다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듬해인 천구백육십구 년에는 서울을 시작으로 그 유명한 뺑뺑이 시스템으로 중학교 진학이 결정되는군요.
그렇죠. 말 그대로 진짜 뺑뺑이에요.
음,
어,
돌려 돌려.
뺑뺑이라고 불리는 이제 물레방아 모양의 추첨기가 있는데 손잡이를 잡고 오른손으로 오른쪽으로 두 번, 왼쪽으로 한 번.
네. 음, 실제로 그걸 외치면서 돌렸나요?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죠.
<laughs> 예.
<laughs> 시험장에서.
예, 예.
돌리면은 번호가 적힌 또로록 알맹이 하나 떨어져 나, 나오거든요.
어, 예.
거기에 따라서 학교가 결정이 되는 요 시대부터 이제 그 뺑뺑이 세대란 말이,
뺑뺑이 세대에. 음.
저는 참 제 자랑이 아니라 전 초등학교도 저 뺑뺑이 돌려서 들어갔습니다.
네. 아, 초등학교를 그 추첨으로 들어가요?
아, 저는 또 사립 초등학교를 나와가지고.
어.
<laughs>
<laughs> 아, 또 의상이 하필 또 이러니까 되게 약간, 예, 그러네요.
아, 예, 예. 아, 예, 예.
자, 아, 이렇게 해서 천구백칠십일 년쯤이 되면 전국적으로 중학교 입시는 사라지는데요. 하지만 해당 세대의 고생길은 아직도 훤했습니다. 궁육병에 걸렸던 학생들이 그대로 자라서 중삼병, 고삼병을 앓게 되는데 천구백육십구 년도 시험부터 대학 입학 예비고사가 <laughs> 도입이 되면서, 야, 이게 국내 입시에서 처음으로 도입된 일제고사라고 하네요.
맞습니다. 이 예비고사가 뭐냐면요. 이제 본고사 치기 전에 여러분들 본고사는 아무나 볼 수가 없습니다.
네.
본고사를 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들만 보게 해, 하겠습니다.
어.
라고 하는 일 차 시험이에요.
아, 그럼 이거 합격 본고사가 없어진 게 아니라 이거 합격하면 본고사 또 봐야 되는 거야?
예, <laughs> 또 봐야 돼요.
<laughs> 아이, 뭐야.
예비 시험이거든요.
예. 예, 예.
예비고사. 그래서 이 예비고사를 본 다음에 일정 성적이 나와야지 본고사를 볼 수 있는 시...
네. 무슨 오디션 프로그램이야, 뭐야, 이거.
아니 그러니까 아, 왜 이렇게 복잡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저는 나름 또 이 교육 전문가로서 수많은 이런 입시 제도 가운데서 가장 약간 문제가 있었던 것은 뭐냐면 본고사예요.
예, 예.
본고사.
본고사가 가장 문제다.
아, 물론 대학의 자율성을 준다는 측면도 있지만 이게 자기 맘대로니까 또 학교가 개입할 수 있는 기, 그 여지가 있으니까.
예. 예. 크, 역시 또, 아, 또 교육방송이 배출한 펭수와 더불어서 최대 스타이기 때문에 이런 얘기 할 자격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이, 그 교육방송에서 근무하는 동안에 이비에스 사장님이 여섯 번 바뀌었어요.
예.
<laughs>
<laughs> 아, 산증인이네.
네.
예. 자, 그래서 관련해서 천구백팔십 년에는 국가가 과외와의 전쟁을 선포했다고 하는데요.
어, 칠십 년대 후반까지만 하더라도, 하더라도 본고사 시대 때는 정말 과외가 어마무시하게 성행을 했습니다.
음.
왜냐면 예를 들어서 A란 대학을 다니는 재학생은 A 대학의 본고사에 대해서 잘 알 거 아니에요.
예. 아, 그러네.
그, 그 학생 데리고 와가지고 너 학교 본고사는 어떤 시험으로 보냐?
예.
우리 아들, 딸 교육시키라고.
아, 과외네, 과외. 어.
그래가지고 그때 어, 수많은 그 학생들이 아예 그냥 전문 과외 선생이 돼가지고 취직도 안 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네. 아. 아, 그래요.
그냥 완전 졸업 안 하고 나 그냥 이거로 그냥 나 그 과외 선생으로 나가겠다.
쏠쏠했구나. 예. 네.
그러니까 천구백팔십 년도에 이제 신군부가 집권한 다음에 어쨌든 여러 가지 민심을 잡아야 되잖아요.
음. 네.
뭐 이거는 뭐 카더라 설도 있지만 뭐 민심을 잡기 위해서 뭐 프로야구도 만들고 등등등 쓰리에스 정책이요.
예. 음. 뭐 쓰리에스 뭐 이런 거. 예, 예.
그래서 지금 그 본고사에 대한 문제가 너무 많으니까 이 본고사 플러스 과외, 이 과외를 없애버리면은 일단 모든 문제가 없어진다.
음. 음.
그래서 과, 과외 일제 금지령을 내려버려요.
아. 사교육 과열 내가 싹 해결하겠다.
일, 일단 과외부터 싹 다 금지.
과외 금지. 아, 예.
충격이었어요, 그때요.
야, 그럼 과외가 사라지나요, 이 땅에서?
어, 모든 게 완전히 뿌리 뽑히지가 않아요.
항상 음지가 있죠.
음지로 들어가 버려요.
예. 또 음달에 주로 있기 때문에 음지가 항상 있습니다.
아, 예, 예, 네.
몰래 뭐 과외하는 사람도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아, 사실 지금도 말이죠. 사교육이 많이 과열됐는데 뭐 이렇게까지 자유를 박탈할 필요는 없지만 또 이비에스가 나온 스타로서 사교육 과열 이거 문제 아닙니까, 선생님?
문제가 많습니다.
예, 예.
일단은요, 그, 뭐, 이제, 일단, 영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가 듣기로는 영어 유치원 어린이집 다니잖아요.
네.
그 숙제도 영어로 나오잖아요. 그 숙제를 도와주기 위해서 학부모들이 영어 과외를 또 받는데요.
제가 강남에 있는 한 영어 유치원, 영어 유치원 들어가려면 입학 시험 봐야 돼요.
<laughs> 이 말이. 예, 예. 아, 맞아요. 예.
그 시험을 봤어.
예.
여, 그러니까 이걸 통과해야지 영어 시, 유치원에 들어가요.
아, 정말. 예.
한 우리 편집장님도 맞춰보세요.
예.
다음 중 백악기가 영어로 뭔가요?
<laughs> 그런 게 나온다고?
<laughs> 그게 나와요.
아유, 안 되겠네요, 저는. 예, 유치원도 못 나오겠습니다.
아니 그래서 이건 별, 어, 다른 얘기지만 여, 일 년에 영어 사교육에만 무려 이십이조 원이 낭비가 돼요.
예. 음. 아, 이십이조 원. 크, 국가적으로.
이십이조 원.
예.
그리고 이 변별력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시험, 특히 영어 같은 경우에 진짜로 원어민을 데려와서 풀라고 하면 못 풀어요.
네.
이게 영어로 돼 있는데 자기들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대, 이걸.
아, 존 스미스도 못 푸는 거를 우리 하람이 하유리들이 어떻게 풀어요?
닥, 닥터 스미스, what is this?
아하, 예.
이런, 심지어 이런 말이 나왔다니까요.
아.
저와 함께 같이 진짜 원어민들과 한번 쭉 돌아봤어요.
네네. 예.
태어나서 이런 영단을 처음 봤대요.
네.
<laughs>
<laughs> 그렇습니다. 이 문제입니다, 문제. 자, 어쨌든 이때 다시 돌아와서 어떻게든 대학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 경쟁률이 낮은 학과나 정원 미달 학과를 찾아 마감날 마감 시간 임박까지 버티면서 원서 접수를 한 학생들이 많았다고 하고요. 입시 도박이라는 신조어까지 생겨났다고 합니다. 제가 유튜브에 자료 사진을 띄워드렸는데 당시에는 라디오로 이제 대학별 최종 지원 경쟁률을 청취하면서 막판에 눈치 작전을 펴는 일이 많았다고 하네요.
저게 이제 그 이제 학력고사 세대인데요.
아, 예.
그 저도 이제 한국에 있으면 한국 학력고사를 받고 그 학력고사가 이제 시스템이 한번 바뀌어요.
예. 네.
저 때는 뭐였냐면 일단은 선시험, 학력고사 시험을 본 다음에 후 지원이었어요.
음. 선시험 후 지원. 네.
점수가 일단 나와요.
네.
삼백사십 점 만점이에요.
네.
점수가 나왔어.
음.
이제 원서를 넣어야 돼요.
네.
웃기는 게 뭔지 아십니까? 요즘은 다 인터넷으로 하잖아요.
그렇죠.
그때는 원서를 서점 가서 사야 돼요.
아, 원서를 서점에서 팔았구나. 예.
근데 가, 내가 지, 원하는 학교의 원서가 다 매진됐죠?
예.
못 넣어요, 원서를.
아, 그럼 발품 팔아서 딴 데서 구하든지 못 넣든지.
아니, 그, 그 앞에 또 브로커가 있어. 여기 A 대학교 원서 원하시죠?
아.
내가 몇 장 갖고 있는데 암표상처럼.
아. 암표상처럼. 아유, 참. 예.
요때 일단 점수가 예를 들어서 제가, 제가 삼백사십 점 만점에 삼백삼십 점을 받았다 이거예요.
아, 예, 예, 예.
그러면은 그때 눈치 작전이에요.
어.
엄마, 엄마, 아빠, 삼촌 다 각 학교에 원서 창구에 다 가 있어.
네. 예.
경쟁 미달, 그러니까 지원자 미달, 또 경쟁률이 낮은 그게 보이잖아요, 실시간으로요.
예. 네. 네. 예, 예.
마감 직전까지 야, 엄마! 그 학교 지금 경쟁률 얼마야?
어. 아.
과는 상관없어. 다, 다 필요 없어. 과 필요 없고.
어.
삼촌, 삼촌. 그 대학교 지금 미달 없어?
그때 뭐 와이파이고 뭐고 없었으니까 가족들이 총출동해서 여기 정보 저기 정보 다 수시로 교환하고.
뭐로 통화했는지 아십니까, 그때요?
뭐 뭐를 뭐를 뭐를.
공중전화.
아, 공중전화 또 불났겠네.
학교마다 공중전화에 쫙 줄 서가지고 이거야 빨리 비키라고! 특히 신촌 같은 경우엔 제가, 제가 직접 본 건데 신촌은 학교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잖아요.
예. 아, 예. 네.
Y대, E 여대, 또 S 대학교 등등.
네.
여기에는 군용 무전기가 동원돼요.
어.
아, 아, 오바.
어.
지금 그 학교 지금 경쟁률이 뭔가 오바?
네.
그래가지고 눈치 경쟁하면서 원서를 넣었다고 하죠.
무전기까지 동, 동원됐던 예, 학력고사의 시절이었습니다. 예. 자, 아, 하지만 사교육 방지와 공교육 정상화를 위한 조치로 시행됐던 학력고사 역시 지나친 암기형 문항들이 수험생들에게 부담을 준다. 어, 이 시험으로는 진짜 대학 교육을 받을 능력이 되는지 측정이 불가능하다. 뭐 이런 식의 이유로 폐지가 되는데요. 그럼 이후에 이제 제가 겪었던 수능 체제로 가는 건가요?
맞습니다. 그 미국의 에스에이티, Scholastic Aptitude Test에 가서 직역으로 하면 진짜로 수학 능력 시험이에요.
음. 음.
이거를 이제 차용해서 들어오는데 어, 저도 뭐 에스에이티 공부를 했고 에스에이티를 보고 미국 대학을 들어갔지만 에스에이티는 벼락 공부해서 절대 시험이 안, 점수가 안 나와요.
네. 네. 아, 그래. 혹시 몇 점 맞으셨는지 공개해 주실 수 있나요?
하, 참. 알고 싶으세요?
아, 전 지어내지 마시고. 예.
<laughs> 진짜로.
<laughs> 몇 점 만점이죠?
아, 제가 볼 때만 하더라도 이제 영어와 수학 팔백, 팔백 만점, 천육백 점 만점이었거든요.
예. 천육백 만점에.
그러니까 영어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영어가 아니라 미국인들 국어 시험이에요, 이게요.
아, 예, 예.
허, 참. <laughs> 감사합니다.
몰려.
영어는 저 만점 받았어요.
아, 진짜 팔백 점.
네.
야.
아, 보통 이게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제 한국인들이 이제 시험을 볼 때는요, 무조건 시, 수학은 무조건 만점 받아야 돼요.
예. 예. 아, 한국인들은?
쉬워요. 미적분 안 봐요.
예, 예, 예.
그냥 방정식에서 끝나버려요. 수학은 무조건 만점이고 음. 영어는 기본 이백 점이 나오거든요.
예.
거기서 얼만큼 올라가냐예요. 전 반대였어요.
아.
아, 수학을.
수학을 망쳐버렸어.
어, 저 친구는 한국인답지 않구만. 사람들이 수근수근거리고.
<laughs> 그러다
어, 왜 수학을, 한국인이 수학을 왜 이렇게 못 봐?
방정식이 뭐예요? 이 차 방정식이요?
<laughs> 예.
네.
영어 팔백 점을 믿을 수 있을까 했는데 또 수학은 이렇게 진솔하게 말씀하시니까 영어도 믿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수학 능력 시험이니까 말 그대로 얘가 대학에 들어가서 공부를 잘할 수 있는 내공이 있는가를 보는 테스트거든요.
예. 네. 음.
그래서 이거 원칙적으로 에스에이티 같은 경우에는 벼락 공부가 되는 게 아니라 꾸준히 삼 년 동안 내공을 쌓은 다음에 보는 거예요. 이게 쉬운 시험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벼락 시험이 없거든요.
네. 네.
근데 요거를 시험만 한국은 가져오고 교육 커리큘럼 자체는 약간 학력고사에서 벗어나지 못하다 보니까 약간 뭐가 안 맞았던 게 사실이에요.
음. 네.
초반에는.
아, 그렇구나.
네.
초반에 항상 좀 이렇게 삐걱거리는 게 있었고요. 그리고 처음에는 이제 도입 첫 해인 천구백구십삼 년에는 수능을 팔월과 십일월 일 년에 두 번 시험을 쳤는데, 아, 에스에이티도 그렇구나.
그러니까 에스에이티도 그렇거든요. 일 년에 두세 번 봐요. 네.
이게 그러니까 혹시나 그 한 번 기회가 주어지면 망치면은 이게 너무 큰 타격이니까,
한 번 시험 가지고 인생 망치면 억울하잖아요.
아, 기회를 두 번 주는 차원에서 그건 또 이해가 되는데, 또 이제 준비한 학생들 입장에서는 너무 가혹하다 두 번 시험이, 이런 목소리도 나오면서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어, 지금처럼 십일월에 한 번만 치르는 체제로, 어, 바뀌었고요.
네.
올해가 이제 수능 삼십 돌 되는 해였다고 합니다.
아, 밖에 있는 저 최고령 에디터 같은 경우에는 아까 그 학력고사가 한 번 바뀌었다고 했잖아요.
예, 예. 예.
어떻게 바뀌었냐면 선지원, 아, 선시험 후지원 하다 보니까 너무 눈치 전쟁이에요, 이게요.
예. 후 지원. 예. 네, 아까 말씀하셨던.
그래서 바꿔버린 거예요, 이거를.
예.
선지원 후시험.
아니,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
어?
부담감, 그 학생들의 부담감 어쩔 거야?
아니, 그러니까 난 내 점수를 몰라.
지원을 해놓고. 네.
근데 일단 지원부터 해야 돼.
<laughs>
그 학교예요.
어, 이건, 어, 이건 너무.
그 밖에 있는 최고령 에디터는 참 불쌍한 세대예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아유, 내가 지금 뭐 모의고사 등등 시험 내 대충 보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A 대학 정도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어, 예. 심지어 이럴 때는 약간 모의고사가 가장 잘 나온 점수를 자기 기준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근데 그 당시 선생님들이 낮췄어요.
예. 예.
왜냐하면 최대한 많이 학생들을 학-, 대학을 보내야 되니까 야야야 너 거기 못 가.
아, 예. 아, 보내려고 안전하게. 어, 어, 오히려, 오히려 선생님들이, 예.
좀 낮춰 낮춰 낮춰. 어. 거기 낮춰 안전하게 들어가.
어.
해서 아 그래 안전하게 들어가자 해서 나는 A라는 대학을 가고 싶었는데 B 대학을 지원을 했어요.
<laughs> 예. 네. 어.
근데 마침 그날 컨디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시, 시험을 너무 잘 본 거야 이거를.
어. 아, 오히려 선생님 저주하고.
선생님 나 어떡하라고 이거를.
<laughs> 나 A 갈 수 있었는데.
나 A 갈 수 있었는데 그래서 B 대학에 차석으로 들어간다든지 수석으로 들어가고.
아. 아, 그렇군요.
네.
그때부터 우리 최고령 에디터의 삶이, 아, 그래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네?
예.
괜찮겠어요?
<laughs> 그렇고요.
네.
자, 시간이 다 돼서 이제 마칠 때가 됐는데요. 끝으로 이제 영상 편지 하나 띄우겠습니다. 영상 편지라기보다는 영상 답변. 예, 끝으로 오십만 수험생들 앞에서 인생 선배로서 썬킴 씨 대답해 주시길 바랍니다. 대학이 밥 먹여주는 게 맞습니까?
아, 여러분들 그 수능 이거 가지고 인생이 결판나는 것 같죠? 물론 중요한 시험이지만 인생 길게 보자고요.
예. 음.
길게 봤을 때 어, 중요한 시험이지만 여러분들의 인생을 좌지우지하지는 않습니다.
음.
대학 중요하죠.
네.
그렇지만 여러분들의 인생을 좌지우지 않습니다.
음.
공부는요, 평생 하는 거예요.
음.
딱 제가 그 케이스라니까요.
음.
저는 학부에 영화를 전공하고 대학원은 언론학을 전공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근데 지금 역사 스토리텔러 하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 그 전공, 그 대학 평생 갈 것 같죠?
어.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들. 길게 보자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네.
지금 수능 망쳤다고 엉엉 울지 마세요. 예. 더 잘 풀릴 수 있는 전화위복이 될 수가 있어요.
어, 그렇다고 이제 앞으로 수험, 수능 볼 친구들 공부하지 말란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아니, 아니요.
예, 그건 아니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갑자기 썬킴 씨의 전기로 끝나게 되네요.
<laughs> 네.
예. 네, 정말 저, 저도 이제 사회생활 시작하면서 느낀 게 이젠 정말 자기 컨텐츠의 시대이기 때문에 그 대학교 전공하고 딱 부합하면 뭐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일부러 뭐 대학 졸업장을 위한 공부 이거는 점점 경쟁력이 없어지지 않을까.
이전기요? 네. 그렇죠. 저도 대학교 사 학년 동안에 배웠던 영화 뭐 배웠는지 기억도 안 나요.
예. 음.
<laughs> 네.
<laughs> 그렇습니다. 자, 썬문답 입시의 역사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습니다. 역사 스토리텔러 썬킴 씨, 오늘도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